마음을 열고 새로운 행복 찾기. 행복은 마음을 열 때 찾아온다. 에크하르트 톨레. 행복이 마음을 여는 데에서 비롯된다고 한다. 마음의 고정관념과 경계를 넘어서야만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고 강조한다. 마음을 열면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받아들일 수 있으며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다. 이를 위해서는 고정된 사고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며 타인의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 새로운 길을 찾으려면 먼저 길을 열어야 한다. 안젤라 데이비스. 새로운 기회를 찾으려면 기존의 경로를 벗어나야 한다고 한다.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접근이 새로운 행복을 찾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다. 이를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도전 정신을 가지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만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의 시작이다. 루이자 메이 올콧. 내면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행복을 찾는 기초라고 했다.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수용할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강조한다. 이를 위해서는 자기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갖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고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행복의 출발점이 된다. 마음을 열고 새로운 행복을 찾기 위한 길을 제시한다. 열린 마음, 새로운 도전, 자기 이해와 수용이 행복을 찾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고정된 생각을 버리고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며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